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기 위해 예배 자리에 나온 동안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다 같이 찬송을 부르세요. 함께 찬양할 때 우리 기쁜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찬송을 부르세요. 찬송을 부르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찬송 부르세요. 기도, 기도를 드리세요. 기도를 드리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기도 드리세요. 서로 사랑, 서로 사랑하세요. 서로 사랑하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서로 사랑해요. 말씀을 들으세요. 말씀을 들으세요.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말씀 들으세요. 자, 이제 다음으로 다 같이 오 이 기쁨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앞뒤 동산에 꽃은 피었고 내 마음속에 웃음꽃 피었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높은 하늘에 종달 새우짓고 내 마음속에 기쁜 노래 있네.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손뼉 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손뼉 치면서 즐겁게 찬양해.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 자, 이제 다음으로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TV 화면에도 사도신경이 나오고 있으니까 우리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한 목소리로 사도신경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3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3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 여호와께 드렸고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이 시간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좋은 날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배 처음 시간부터 끝나는 시간까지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로지 주님께서만이 이 시간 예배의 주인 되어 주셔서 우리 주님 앞에만 예배 드리는데 온전히 집중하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것 주님께 맡겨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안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모두 함께 인사해볼까요? 할렐루야. 자, 하나님이 창조하신 첫 인류였던 아담과 하와. 자, 그런 첫 인류가 죄를 짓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자, 아담과 하와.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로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들이 쫓겨는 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보살피고 함께 해주셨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에게 가인과 아벨이라는 두 아들도 주셨어요. 자, 첫 번째 아들이었던 이 가인은 커가면서 농사를 짓는 사람이 되었고, 둘째 아들이었던 아벨은 양치는 사람이 되었어요. 자, 세월이 지나서 가인은 땅의 열매를 하나님께 제물로 바쳤어요. 그리고 아벨은 처음으로 태어났던 그 새끼 양과 그 기름을 하나님께 바쳤어요. 이 두 형제 모두 하나님께 제물을 바쳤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그의 제물만 받으셨어요.
이에 가인은 매우 분노했는데 갑자기 얼굴이 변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런 가인에게 어째서 가인이 분내고 있고 얼굴빛이 변했는지 물어보셨어요. 만약 가인이 선을 행하였다면 가인은 떳떳했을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죄가 가인을 다스리려고 하니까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가인은 이 말을 듣고도 그 분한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게 되었어요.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가인은 동생 아벨을 들로 불러냈어요. 그리고 그 아벨을 죽이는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짓고 숨었던 아담과 하와에게 그랬던 것처럼 가인에게 질문하셨어요. 그의 동생 아벨이 어디 있는지를 물어보셨어요. 자, 가인은 시치미를 떼고, 아니 제가 그걸 어떻게 합니까? 제가 무슨 아벨의 경호원도 아니고. 하나님은 가인에게 지금 가인이 무슨 짓을 했길래 아벨의 피가 땅에서 호소하는지 물으셨어요. 그리고 그가 아벨을 죽였기 때문에 가인은 땅에서 저주를 받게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저주는 땅을 갈아서 농사를 지어도 이 땅은 가인을 위해서 열매나 식물을 내주지 않고 결국 그는 피하고 떠도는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저주였어요. 자, 그리고 가인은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 오늘 이렇게 저를 땅에서 쫓아내시니 저는 이제 하나님을 만나뵐 수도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땅에서 떠돌고 누구든 저를 보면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표시를 주셔서 누구든지 가인을 해하지 못하게 해주셨고 가인은 동쪽 땅에서 거주하게 되었어요. 자, 동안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오늘 함께 본 사람들이 누구죠? 바로 가인과 아벨이에요. 자, 가인과 아벨, 이 두 사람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가인은 곡식을 준비했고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준비했어요. 둘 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어요. 자, 이 아벨의 제사를 받았던 것에 가인의 표정이 변했고 몹시 화를 냈어요. 이러한 가인의 모습은 충분히 잘못됐어요. 자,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질문할지도 모르겠어요. 가인도 하나님께 제사를 안 드린 것도 아니고 제사 드렸는데 하나님께서 안 받아주시니까 저렇게 화낼 수 있지도 않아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예배가 무엇일까요? 예배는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거고, 몸과 마음을 다 바쳐서 드리는 그 시간에 누가 주인공이에요? 전도사님? 목사님? 우리 친구들? 아니죠. 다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이 예배의 중심이고 주인공이 되셔야만 돼요. 자, 가인과 아벨 모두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지만 그 가인의 제사 안에서는 하나님이 중심이 되는 주인공이 되어주시는 예배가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우리가 드리는 그 예배 시간, 그 예배 시간만이 예배가 아니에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이유가 뭐라고 했죠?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거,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라고 했죠. 그런데 그 예배가 우리가 드리는 이 주일학교 예배 시간, 주일 예배 시간, 이것만으로 끝이 날까요? 아니에요. 이러한 예배는 우리가 살아 숨쉬는 모든 시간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자, 성경 말씀 시편 150편 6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함께 볼까요? 제가 읽을게요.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 모두 호흡을 하고 살아요. 우리 중에서 숨 안 쉬고 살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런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시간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예배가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인이 선을 행하였더라면 그런 가인을 보시고 하나님은 죄가 가인에게 있으니까 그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하지만 가인은 이 말을 듣지 않고 결국은 동생 아벨을 죽이는 죄를 범하게 되었어요. 자, 동안교회 주일학교 어린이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이 삶이 예배가 된다고 말했어요. 그렇죠? 근데 우리에겐 어떤 것이 주인공이 되고 있나요? 우리의 삶이 예배가 되고 있는데 그 예배의 주인공이 어떤 것이 되고 있나요? 우리 친구들 자신. 아, 내 삶이니까 내가 맘대로 하고 살지. 돈. 아, 돈만 있으면 뭐든 다 할 수 있잖아. 그게 최고잖아. 사람들 다 그렇게 얘기하던데. 똑똑한 것, 지식. 아, 똑똑하면 인정받고 살 수 있잖아. 이런 것들이 될 수 있지만, 하지만 우리는 꼭 선택하고 기억하고 지켜야 될 게 있어요. 바로 그 예배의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배의 중심, 주인공이 하나님이 되어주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그 예배, 그 예배가 우리의 삶이 되기를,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주의 자녀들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께 예배 드리시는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인 하나님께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예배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생각도 마음도 손과 발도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데 쓰임받도록 하나님 주관해 주세요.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우리 삶에 찾아와 주신 예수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